자운봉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네요. 멋있는 산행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전방이 포대능선이에요. 멋있죠? 지금 방금 올라온 길입니다. 어이구, 가파랐어요. 정상이 가까우니까 바람이 거세지네요. 아휴, 단단히 챙겨 다시 챙겨 입고 계속 산행해야겠습니다. 오늘은 신선대도 저 혼자 독차지할 것 같습니다. 사람이 하나도 안 보여요. 코로나 때문에 신선대 개방을 당분간 금지한대요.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그러나 그보다 조금 낮은 곳에서 아, 도봉산 주변의 영상을 담아봅니다. 멋있다는 말밖에 달리 할 말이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. 오늘 산행하기 정말 좋은 날을 만났습니다. 아, 도봉이 나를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니까 더없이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. 올 한 해 신축년, 제가 오늘 소떼인데요. 아주 좋은 일이 가득가득 넘칠 것 같습니다. 아, 뒤에 보이는 곳이 신선대, 신선대 방면이에요. 저는 망월사 쪽으로 내려갈 거고요. 아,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내려가기를 바랍니다.
이렇게 여유 있게 어, 산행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낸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도봉을 찾아서 참 멋진 설경도 즐기고 어, 그동안에 쌓였던 답답함이 한 번에 그냥 확 날아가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딸아이를 좀 잘 꼬셔가지고 같이 오려고 생각했었거든요. 어, 데려왔더라면 진짜 낭패당할 뻔했습니다. 아내가 싸준 도시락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정성스럽게 도시락을 싸줬어요. 참 행복합니다. 진짜 소확행? 그게 이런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가장으로서 열심히 잘 해야 되는데 때로는 그게 잘 안 돼요. 잘 해보고자 또 다짐합니다. 아, 이제 다 내려왔는데요. 아, 저기 해골바위를 놓치고 그냥 왔네요. 다음에 오면 한번 해골바위 사진을, 영상을 찍어 봐야겠습니다. 오늘 도봉산의 눈꽃 산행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행복한 오늘이었습니다.